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새날 새 아침 한 주간을 시작하는 7월 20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귀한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저희 교회 사역은 홍보팀 사역입니다. 음으로 양으로 우리 교회에서 하는 귀한 사역들을 SNS를 통해서 혹은 인근 일간지나 또 기독 신문들에게 알려서 저희 교회가 하는 뜻깊은 사역들을 이 지역사회에 알리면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들을 알리는 귀한 사역입니다. 저희 교회 이봉윤 집사님께서 다년간 팀장으로 장기 집권하시면서 이 귀한 사역을 이끌어가고 계시는데 네다섯 분의 귀한 팀원들이 혼연일체되어서 서로 협력하면서 귀한 사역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빌려서 우리 홍보팀 한 분 한 분에게 주님의 사랑과 격려의 말씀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8장 1절에서 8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역 문자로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쓰라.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야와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 하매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하라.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앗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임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하느니라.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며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하스 왕의 시절에 유다 나라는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북쪽 이스라엘과 그 다음에 아람 나라가 서로 연합해서 이 남쪽 유다를 공격하는 정말 위기 상황 속에서 이 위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 이 아하스 왕이 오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앗수르를 붙들면서 앗수르의 힘을 빌려서 이 위기를 탈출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는 것을 두고 이사야 선지자가 그렇게 해서는 되지 않는다. 네가 그 앗수르를 의지하지만 결국은 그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앗수르에 의해서 더 큰 피해를 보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예언하면서 경종하는 말씀이죠. 아하스 왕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을까 싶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왜 이 위기의 상황 속에서 도움을 청하지 않았겠습니까? 매일성경 그 어제 본문 말씀 보면 아주 유명한 말씀이 한 구절 나오죠. 하나님 도대체 우리를 정말 도와주실 것입니까? 라고 하면서 징조를 구했을 때 그 징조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죠. 그 징조가 내가 도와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면서 이 위기를 극복하게 해 주시겠다 약속하면서 주셨던 그 징조 사인이 무엇이냐면 7장 14절에 나오죠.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맞습니다. 크리스마스 때마다 우리가 암송하고 또 인용하는 말씀입니다. 가장 풍전 등화와 같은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고 보여주셨던 사인은 임마누엘의 사인이었습니다. 어린 아이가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로 오시는 그 어찌 보면 연약한 모습, 그렇게 힘이 될 것 같지 않은 모습, 천군만마의 어떤 강력한 군사력으로 도와주겠다 그러면 이해가 되는데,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는 이 아기가 우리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이 사인이 풍전등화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이 아하스 왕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징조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쩌면 양이 안 찰 수도 있고요. 오히려 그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해서 가시적이고 당장에 힘이 될 것 같은 앗수르를 의지해서 우리나라에 쳐들어오는 저 북쪽 이스라엘과 아람 군대의 위기를 극복하려고 했는지 모릅니다.
그럴 때에 오늘 주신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아들의 이름을 마할살랄 하스바스, 발음하기가 좀 어렵죠. 임박한 멸망, 갑자기 닥친 멸망을 의미하는 그런 이름의 뜻으로 그 아들의 이름을 지어주면서 그 아들을 통해서 임박한 나라의 위기를 알리는 사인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원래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공급해 주시는 실로아 물이 있었지 않습니까? 항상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필요한 물의 자원을 공급하는 실로아 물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속에는 졸졸 흐르는, 완만하게 흐르는, 늘 항시 그 자리에 있는 그 실로아 물을 신뢰하기보다는 흉흉하고 창일한 큰 하수를 그들은 원했던 것입니다. 즉 앗수르 나라의 영역에 있어서는 큰 강, 어쩌면 유브라데 강을 의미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큰 강을 원해서 결국은 앗수르에게 가게 되는데, 그들에게 도움을 구했던 이 아하스 왕, 결국은 그 큰 흉흉한 하수가 이 남쪽 유다에 흘러들어서 이스라엘 이 백성들을 물에 잠기우는, 그래서 목에까지 잠기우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잔잔히 흐르는 은혜들, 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바로 그 은혜 말입니다. 우리가 늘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늘 의논할 수 있는 목회자들이 가까이에 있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자리가 늘 있었던 우리 교회, 그때마다 늘 필요하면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받았던 은혜들, 그것이 별거 같지 않고 그것이 대단한 것 같지 않았는데 요즘 이 코로나 시대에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지 않습니까? 또 어제도 우리는 이제 현장 예배를 더 이상 드릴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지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우리가 함께 늘 예배드리고 함께 늘 기도했던 그것이 늘 우리에게 항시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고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데, 바로 이 유다 백성들이 늘 예루살렘으로 흐르는 그 완만한 물, 실로아 물을 이게 대단한 것인지 알지 못하고 오히려 큰 강, 이 앗수르 나라에 있었던 그 큰 강을 사모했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나라에게 큰 도움이 되고 그거야말로 우리를 이 어려운 가운데 구원해 줄 것이라고 착각했지만 실은 그것이 유다 나라를 더 목조르고 그것으로 인해서 마치 이 이사야 선지자의 아들 마할살렐 하스바스, 그 아이가 엄마 아빠라고 부르기 전 바로 이 남쪽 유다의 것이 앗수르의 왕 앞에 가고야만은 임박한 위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누리는 은혜를 결단코 과소평가하시면 안 됩니다. 그것이 별거 아니라고 착각하셔도 안 됩니다. 정말 소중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늘 공급하십니다. 늘 옆에 있고 늘 항상 필요할 때마다 나타나서 도와주는 바로 그런 은혜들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우리의 가족들 얼마나 소중한 존재들입니까? 우리 교회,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기도 응원자들, 우리 셀목자들, 항상 전화만 하면 달려와서 도와주는 우리 권사님들, 그리고 기도 부탁할 수 있는 우리 목사님들이 옆에 있다는 이 사실, 항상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엎드리는 이런 은혜들이 우리에게 항상 있는데 그것이 소중한 건지를 모른다면 우리는 어쩌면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그 소위 크고 화려하고 웅장하고 정말 엄청난 그것만이 우리에게 큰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오늘 잔잔하게 흐르는 실로암 물의 그 생명의 근원이 우리를 진정 살리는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주의 작은 은혜를 찾아보십시다. 늘 있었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깊은 감사를 올려드리는 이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늘 주어졌던 은혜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깨닫습니다. 늘 우리에게 있었던 실로암 물, 하나님 그 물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를 모르고 저 이웃나라 우리를 멸망할 수밖에 없도록 위기에 가운데 있는 그 나라의 큰 물들을 사모했던 우리들의 모습은 없었는지요. 그냥 큰 대박만 바라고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주도 면밀하게 항상 그 자리에 있으면서 도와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했던 점은 없었는지 돌아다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주님께서 한 번도 실수함이 없이 공급해 주셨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족과 우리 교회와 우리의 친구들과 우리의 함께 늘 기도해 줄 수 있던 믿음의 동역자들로 인하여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 은혜로 충분히 오늘 우리 앞에 닥친 위기도 넉넉히 이길 수 있음을 믿습니다. 나라가 아무리 풍전등화의 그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큰 군대가 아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바로 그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넉넉히 이 위기 속에서 건져내시고 이기게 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영상 메시지 100회 특집을 맞이하여 성도님들의 아침 인사 영상 클립을 공모합니다. 유쾌하고 재미있는 아이디어로 굿모닝 베델 가족 여러분을 녹화하셔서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선정되신 분께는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립니다.